아이고, 아이고, 예. 아, 스님, 스님 어디 가서 오셨어요?
아, 저, 이번에 저, 서울서, 서울서 지냈죠.
서울?
정령.
정릉? 그, 뭐냐, 보광사?
보덕선어.
보덕선호?
예.
아, 보덕선호. 좋죠. 아이고, 예. 예. 아이고, 그냥 살린 거죠, 그냥. <laughs> 그냥. 유튜브 올리려고 지금 찍고 있어요. 아, 이제 얼굴은 안 나오고.
뭐 하려고?
예. 유튜브 올려야지.
아, 그 뭐, 지금, 지금 개인, 개인 유튜브가 있는 거예요?
요즘 유튜브 올려야지 돈 되니까. 예. 구경 오세요.
멤버가, 멤버가 몇 명이나 되는데?
삼백오, 삼백삼십 명 이제.
아, 뭔데, 이게, 이게.
켜보세요. 구독자를 늘려야지.
이제 구독자 해, 해줄게, 그럼.
아, 당연히 해줘야죠. 아, 일단 다른 스님들한테도 얘기해가지고 구독 좀 하라 그래요.
<laughs>
아, 구독자가 안 늘어요.
유튜브?
구독자가 안 늘어요, 지금.
그, 뭔데?
와이디. 연담스님 치요, 연담스님. 연담.
연담?
예, 연담. 연담스님 쳐야, 근데? 연담스님이라고.
음. 언제부터 했던 거야, 이게?
한 십이월 달부터 했죠.
아, 어, 얼마 되진 않았구나.
그전에는 안 했는데, 예, 예. 그전부터 했어야 되는데, 그전에는 이제 뭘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안 해가지고.
장, 장현철이?
예?
아닌데? 요, 요, 구독자 여덟, 여덟 명밖에 안 되는데.
아닌데, 그건 연담스님 그, 그건 아닌데.
연, 연담 스님은, 지금,
잠깐만요. 여기, 여기 있다. 제가 보이차 마시면서,
음.
예, 여기. 구독. 삼백삼십일 명. 예.
<laughs> 그럼 뭐, 수, 수입은 거의 없겠네, 뭐.
수입?
예.
그렇죠. 수입, 지금 수입은 없죠. 근데 이제, 근데 이거는 한 사천 명까지는 구독자 늘려야 되는데, 이게 구독자가 안 늘더라고요.
어, 아, 그래?
그러니까 허경영 씨, 그 뭐냐, 거기 많이 올리거든요.
예.
거기 그, 그 팬들이 많잖아요.
아, 그, 그, 뭐, 하늘, 하늘 구민가 해가지고 그냥 완전 교, 교, 교주가 다 됐다 그랬대.
거기 팬들이 많으니까. 예, 예. 예, 아니, 그, 그 뭐냐, 그래가지고, 그거 올리면은, 그 이제 그 허경영 그분 찾아서 들어오다가 제, 뭐냐, 구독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했는데 잘 안 늘더라고요, 구독자가. 음.
음. 뭐, 지금 그, 아이, 아이템은 좀 제, 제법 있는 거예요, 그럼?
아이템이 아니라 그냥 되는 대로 아무거나 다 올려요.
응.
아무거나.
어,
예. 그 뭐냐, 톡을 해서 차 마시는 것도 올리고.
음.
예. 그 인터넷, 인터넷 잘 안 되나 보네.
뭐, 되, 되지.
여기, 여기, 여기 있다. 이걸, 이걸 눌러야지. 삼백삼십이 명, 스미 해가지고 이제 삼백삼십이 명 되네.
음.
동영상. 그래가지고, 그, 그, 조회수가 많이 안 늘어요.
이게, 이건, 이거, 이거는 뭐예요? 다, 다른 사람이 올린 걸 놓은 건가?
아니, 제가, 예, 남들, 남이 올려놓은 거를, 허경영 그 총재, 그, 싸, 유튜브, 거기에 있는 거를 제가 다운받아 또 올리는 거예요.
음, 거기 자료를?
예. 예. 그니까 뭐냐, 그 조회수가 안 올라가는데. 조회수를 올리려고 한 백오십 명 정도가 한꺼번에 그, 그 오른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고 나서는 안 올라네.
아, 저, 저저로
예. <clears throat> 어. 어. 아유, 무시합니다. 어휴, 예. 차가 두 대 왔구나. 아유, 회장님 오랜만이에요. 아이고, 스님. 인사드리겠습니다, 스님.
어, 스님 오랜만이야.
네, 스님.
잘 있었어?
예, 그냥 지냈습니다, 스님. 아유.
요즘 어디 사는 거?
전 토굴 있죠. 보성 토굴이에요.
어, 땅 많이 샀어?
땅 살 돈이 없습니다, 스님.
어?
땅 살 돈이. 저 먹고 살 돈도 없습니다, 스님. 뭐, 돈 있으면 외국 나가야죠. 아유, 땅 살, 땅을, 땅을 왜 삽니까, 스님.
외, 외국을 뭐하러 가?
놀러 가는 거죠.
야, 임마, 그 공부.
만행나, 만행 나와서. 지금 갈 데가 많습니다. 돈이 없어가지고 못 가는 거죠, 지금.
공부하러 간다 그래야지, 놀러 간다.
공부하러, 아니, 그러니까, 저는 노는 게 공부하는 겁니다, 스님.
아직 안 오셨다니까 조금 이따.
네. 노는 게 공부하기 때문에. 그 인도, 인도 달람사라도 가야 되고, 어디 막 갈 데가 많은데, 지금.
이 다음에 나, 이 다음에 내가 한번 데리고 갈게.
예.
목도리 하고 가실래요?
아니, 아니.
그냥 넣어놓겠습니다.
왜, 아, 정말. 예.